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20대 공인중개사 모아입니다. 오늘의 중개상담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의뢰인은 광진구 자양동 투룸 주택에서 반전세로 살고 있던 제 친구가 이제 2년 계약기간이 끝나고 임대인분께서 먼저 보증금과 월세 증액을 요구하면서 더 살 건지 아니면 이사를 갈 건지 말씀을 해달라고 연락을 하셨습니다. 말씀하신 금액으로 제가 계산기를 대충 두드려 보니까 5% 이내로 충분히 요구가 가능한 금액이더라고요. 하지만 원래는 관리비를 따로 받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보증금 1억 8천에 월세 30에 관리비는 월세 포함해서 관리비는 따로 뭐 0원 이런 식으로 받다가 새롭게 요청한 금액이 보증금이랑 월세는 올릴 거 그대로 올리고 관리비 명목으로 새롭게 20만 원을 추가로 달라고 요구를 하더라는 겁니다. 묵시적 갱신이든 계약갱신 청구권을 써서 또 계약이 연장이 되든 임대인은 1년에 5% 한도 내에서 임대료 증액을 요구를 할 수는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 놀랍게도 관리비는 미포함이라는 겁니다. 따라서 이거 사실 임차인인 제 친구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기존의 보증금과 월세에서 5% 이내로 증액을 했다고 한들 관리비를 갑자기 안 받다가 20만 원 내놔 해서 더 내게 된다면 사실상 5% 이상의 부담이 생겨난 거예요. 눈치껏 이사 가라는 말 아닌지. 아무튼 결론은 관리비는 증액의 한도가 없다는 점, 증액 제한이 없는 관리비를 이용한, 악용한 이 뭐 어떻게 보면 꼼수를 부린 임대인의 요구가 임대차 보호법을 위반을 한 건 아니지만 월세는 또 월세대로 올리고 보증금은 또 보증금대로 올리고 관리비는 또 생기고 그 이유가 납득이 될 만한 추가 관리비에 대한 세부 내역서라도 요청을 해라 하고 납득 또는 이게 도무지 정리가 안 되면 임대차 조정위원회 연락망을 안내를 해줬고요. 또 임대인의 말씀으로는 지금 자기가 굉장히 손해를 보고 있어서 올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 <laughs> 어필을 하시는 것 같던데 정말로 동일한 조건으로 이사를 갈 만한 곳이 현재 있는지 주변 시세랑 매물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 너가 계속 이렇게 증액된 조건으로 살지 아니면 새롭게 이사를 가는 게 좋을지 한번 판단을 해보는 게 좋겠어 라고 했고, 그 친구는 다행히 아주 조금 더 원만하게 집주인과의 협의를 통해서 그곳에서 잘 살고 있답니다. 이렇게 오늘의 중개 상담소 연 5% 범위 내에서 차임 증액, 여기에 관리비는 미포함이라는 점 한번 짚어드렸습니다. 그럼 안녕.